삼과 본문 일 시작하겠습니다. 김환기라는 사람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뒤에서 이렇게 동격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동격 여기. 그래서 뭐뭐 중에 한 명인데요. 가장 beloved. 이 beloved라는 동, beloved가 사랑받는 이란 말입니다. beloved가 사랑하는 이죠. 그래서 가장 사랑받는 이런 형태고요. 그래서 여기 동격 처리해 주시고요. 한국의 아티스트, 미술가 중에, 예술가 중에 가장 사랑, 사랑받는 사람 중에 하나인 김환기는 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is. 자, 이 사람은 considered, 여겨집니다. 그래서 피피 수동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 the leading figure. 자, 여기서 figure라는 단어 잠깐 보고 갈게요. figure는요, 첫 번째로 명사로 자주 쓰이죠. 첫 번째로 모형, 도형, 그래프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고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로 지금 본문에 쓰이고 있는 뜻입니다. 인물, 사람, 사람 의미고요. 세 번째, 몸매, 그 다음에 모양, 이런 의미로 명사로 자주 쓰입니다. 그 다음 얘가 동사로 쓰이면은 figure out 형태로 쓰여요. 그래서 figure out 하면은 첫 번째 이해하다, 두 번째 해결하다, 감당하다. 자, 이런 의미로 다 쓰이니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갈게요. Figure in the first generation. 그래서 leading figure 하니까 주도적인 인물이다 이, 말, 이 말입니다. 주도적인 인물로 여겨집니다. 지금 요거는 여러분 이렇게 보셔야 돼요. Consider 얘가 브이 파이브 오형식으로 쓰였어. 그래서 뒤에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왔노? The leading figure 얘가 목적 보어 자리 들어온 애란 말이야. 여기에서 목적어가 주어로 가는 형태의 수동태가 만들어지면서 be considered 되면서 목적 보어 자리에 들어온 the leading, leading figure 얘가 지금 그대로 내려앉은 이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오형식을 수동태로 만들면 considered be 피피 다음에 지금 the leading figure라는 명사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요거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형식이니까 그렇습니다. 계속 갈게요. In the first generation, 그래서 첫 세대죠. 근데 of Korean abstract, abstract 하면 추상적인이죠. 그래서 추상화 화가가 돼요. 추상화가 한국의 추상화가의 일 세대의 인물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He's more than just that, however. 자, however이 들어오면서 하지만 이렇게 들어왔어요. 하지만 그는 그것 이상이었다. 그것은 뭐고? 그것은 그 사람이 한국의 첫 세대 추상화가의 주도적인 인물로 여겨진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대지칭 챙겨두세요. 그래서 그것 이상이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은 뭐니? 이런 문장은 문장 삽입으로 이렇게 잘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뭐고? 뒤에 플러스 알파의 내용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이 이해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가볼게요. All his life. 그의 평생 동안에 이렇게 나오죠. He devoted himself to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저 잘 알고 있는 숙어가 나오는데 devote oneself to 형태입니다. 뭐뭐에 헌신하다. 여기서 dedicate라는 단어 있죠. dedicate. 요 단어도 시제에 맞춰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To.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뭐냐면 이 to가 뭐니? 전치사란 말이야. 그래서 discovering 이렇게 ing가 들어와 있다는 거. 요거 잘 챙겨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어, 헌신을 했는데 뭐 하는데 발견하는데 헌신을 했대요. 뭘 발견했노? 이 사람은. 자, 뒤에서 그냥 이 사람이 어, 결국은 찾고자 했던 건 뭡니까? 한국 미의 정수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은 어휘나 또는 빈칸으로 이렇게 잘 챙겨주시면 되겠어요. 중요한 문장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초반에. 더군다나 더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위에서 however 하나 나왔지. 그리고 moreover 지금 두 개가 나왔다라는 것은 이 뭐고 연결사 문제로 나올 수 있고, 그리고 뭐 이기 저기 moreover 요 문장 있죠. 요 문장도 마찬가지로 문장 삽입으로 챙겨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그래서 he was a man. 주어 동사 보어 다 들어왔죠. 그는 남자였다. 어떤 남자? Who never ceased to. Cease to 부정사 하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란 말이거든요. 절대로 멈추지 않았던 남자였다. 그래서 주격관계 대명사절 이렇게 나옵니다. To challenge. 그래서 어, 여기 여기가 동사고 뒤를 목적으로 보시면 돼요. 관계대명사절 안에서입니다. To challenge himself. 그 자신에게 도전한다. 자, 이것도 어법 챙겨 두시고요. 재귀대명사 들어와 있습니다. And 그리고 나서 grow as an artist. 예술가로서 성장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 자, 여기서 중요한 병렬 구조가 나온대요. 이 grow가 보면은 뒤에 뭐 하는 게 뒤에 challenge하고 얘하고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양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ceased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는 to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 계속 갈게요.
김환기는요, 천구백십삼 년에 태어, 어, 태어났어요. 어디서 태어났냐? On a small island in South 어, 전라 Province. 전라도의 남쪽 작은 섬에서 태어났답니다. 이 사람은 출생지를 말하고 있고요. During the Japanese occupation. 자, 여기까지 일제강점기 동안에, 여기서 during이란 단어는요, 뒤에 특정 기간이 들어오거든요. 특정 기간. 지금 보면 일본 일제강점기가, 강점기가 이게 뭐 저 특정한 기간으로 숫자 개념이 도입이 안 됐잖아요. 그죠? 이럴 때는 during을 쓰고 숫자 개념이 어, 들어왔을 때는 for를 쓴다는 거, 이거 구분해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Japanese occupation, 강점기란 단어, 이게 점령이란 단어예요. 점령. 자, 근데 이 단어에 중요한 뜻 하나 더 있죠. 두 번째 뭐? 직업. 그래서 두 가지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직업. 이렇게 두 개로 알아두셔야 돼요. 그는요, 보냈습니다. 주어, 동사, most of his adolescent years. 그의 청소년기를 이렇게 됐죠. 서울에서. 청소년기 대부분을 서울에서 보냈고, and then studied. 자, 그리고 연구했습니다. 뭐를? 그림 그리는 것을 일본에서. 다음 문장. 다음 문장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it is가 it was, 그 다음 저 뒤에 봐라 that 이렇게 나오죠. 지금 it was that 구문에서 during this time이라는 전치사구, 즉 시간 부사구를 강조하는 요거 뭡니까? 강조 구문입니다. 자, 그래서 강조 구문에서 이렇게 부사구가 강조되면은 뒤에는 당연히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그런데 이때 지금 강조 대상이 during this time이라는 부사구, 즉 시간 부사구를 갖다가 강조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 이 that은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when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it was during this time when 이렇게 들어가도 무방합니다. 계속 갈게요. He became familiar with. 자, become이라는 요거는 상태 변화 동사입니다. 상태 변화 동사인데 원래 be familiar with 하면 뭐뭐에 익숙하다인데 이거는 자 become이 들었으니까 익숙해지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familiar 익숙한에서 요거 말고 같이 쓴 거 뭐 있노? 자, 요 위에다 쓸게요. used. 그 다음에 accustomed라는 단어 있죠. Accustomed M이에요. 자, 이렇게 동의어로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는 익숙해졌습니다. New trend, 새로운 경향, 추세, 트렌드죠. 그래서 서양 예술에서의 새로운 경향에 익숙해졌습니다. 이렇게 되죠. 뭐를 포함해서? Including abstract painting. 그래서 추상화를 포함해서 이렇게 되죠. 이 문장은 장문을 꼭 챙겨 두시고요. 다음 갑니다. After Korea achieved its independence in Japan.
뭐 한 후에, 여기까지는 시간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한국이 달성한 후에, 이루다, 성취하다, 달성하다, 그 독립을 갖다가 일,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을 달성한 후에, 얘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사구가 이제 끝났고요. 뒤에 가서 He became both a promising painter. 자, 그는 되었다. Become은 이형식 동사죠. 위에 become familiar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어가 하나가 들어왔고요. 저기 잘 보시면은 뭐가 들어왔어 지금? Both A and B 형태죠. 그래서 뒤에는 뭐가 들어왔다? 보어, 두 번째 보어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는 유망한 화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존경받는 교수가 되었다. Respected는요, professor를 수식합니다. 교수는 학생들에 의해서 존중을 받는, 존경을 받으니까 respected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At, at an art college in school. 어디에서? 서울에 있는 미술대학에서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장 갈게요. When the Korean War broke out in nineteen fifty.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죠. 한국의, 한국 전쟁이 발발하다, 일어나다 해서 broke out이죠. 천구백오십 년에. 그래서 얘하고 동의어가 occur라는 단어 있죠. O C C U R, occur. 그리고 갑자기 발생하다 할 때 happen 요것도 쓰죠. 그래서 이렇게 동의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어나다, 발생하다 해서 take place가 있는데 이 take place라는 놈은요, 예정된 일이 생긴다 할 때 주로 쓰는 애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발발하다 해서는 break out, occur, happen 요거 세 개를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부사절이고요. He went Busan. 그는 부산으로 갔죠. For safety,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다음 문장요. His paintings, Shanty and Refugee Train. Shanty 하면 판잣집을 얘기하는 거고, refugee게 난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난민 열차. 그의 작품들, shanty와, 요거는요, 그의 작품들, 여기까지는요, 이 paintings하고 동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그의 그림들, 판잣집과 refugee train에서, 난민 열차에서 그 그림들은요, 묘사합니다. 동사 the hard life, 힘든 인생을. 근데 어떤 인생? Of the common people, 보통 사람들의 인생. 그러니까 common은 공통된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보통이라는 의미도 있죠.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During wartime, 전쟁 기간 동안에. 여기도 마찬가지 during 들어왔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에 그런 먹고 보통 사람들의 수식 hard life에 대해서 묘사를 했습니다. 목적어 들어왔죠. 자, 그 다음 또 however 들어왔습니다.
연결사 들어와 있고요. 계속 가볼게요. 하지만 이렇게 하지만 these paintings are not depressing images. 자, 이런 그림들은요, 아니다. 뭐가 아닌데 depressing 우울한 이미지가 아닙니다. 보어 되겠고요. 그 다음 bright colors and simple lines show. 밝은 색상과 그리고 간단한 선들, 단순한 선들은 여기까지가 전부 주어가 됩니다. 동사 보여줍니다. 뭘 보여준대? 희망을 보여준다. 조동사 목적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삶에 대한 희망 이렇게 for life가 수식하고 뒤에서 among people 사람들 간의 삶인데 어떤 삶이냐? 자, 사람들을 뒤에서 이렇게 수식합니다. 볼게요. Who did not give in to. Give in to 하면 뭐고? 굴복하다라는 말이죠. 자, 그래서 굴복하지 않았던 이렇게 됩니다. 근데 their 요걸 동사로 보시면은 뒤가 목적어가 되는 거라 이렇게 그 동사로 보세요. Their difficult circumstances, 그들의 어려운 환경을 갖다 환경에 굴복하지 않았던 사람들 사이에 뭐 인생에 대한 뭐 희망을 보여준다 이렇게 됩니다. 문장 구조 잘 파악해 주시고요. 본문 일이었습니다.